영어원 비상 홍민표 육과의 Read More 보자. One happy day in twenty fifty. 이천오십 년 어느 행복한 날. Once on one Saturday in twenty fifty. 이천오십 년 어느 토요일에 Amy is getting ready to get ready to지. 뭐뭐 할 준비를 하다. 이것은 go out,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다. For family lunch, 가족과 점심 식사를 위해서. 그치, 뭐 하기 위해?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To celebrate her seventeenth birthday. 그녀의 열일곱 번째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가족과 함께 점심 식사를 위해 나갈 예정이다. Excitedly, 신이 나서 신이 나서 부사. She gets into a self-driving car. 그치, 뭐한다? 탄다, 타다지, 타다. Get into 타다. 어디에? Self-driving car. 자율주행 자동차, 자동으로 운전해주는 자동차에 탔습니다. With her parents, 그녀의 부모님들과 함께. And her little brother 조시와 함께. I didn't think we would have to wait in line. 나는 생각하지 않았었다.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우리가 the는 would가 되겠죠. Would. 음. We would have to 뭐뭐 해야만 할 거라고. Wait in line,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않았었는데 라고 조씨가 불평했습니다. 음. 지금 뭐 줄을 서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뭐 라고 해서 줄을 섰다는 소리지. This place is always busy. 이 장소는 항상 바쁘다. 그러나 you will not won't regret. 너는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Waiting. 기다렸던 것을, 기다린 것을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Waiting 자체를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엄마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The line, 그 줄은 moves along smoothly. 그치? 뭐 줄은 뭐 부드럽게 따라서 움직이고 있었다. 부드럽게 순조롭게 움직이고. And before long, 오래지 않아서 Amy's family, 에이미의 가족은 step through the door, 그 문을 통과하다가 됐지. Step through 통과하다. 그 문을 통과했습니다. Of the old kitchen. Old kitchen의 문을 통과했습니다. 대명사인 거 보니까 이 가게 이름인가 봐. 조시 immediately forgets his recent annoyance. 조시는 즉각적으로 잃어버렸대. 그냥 까먹었대. 그의 가장 방금 전 최근의 짜증이니까 방금 전에 짜증을 그냥 잃어버렸다. As 뭐 했을 때 뭐뭐 하자마자 해도 되고 뭐뭐 했을 때라고 해도 되겠지. 음, 뭐 했을 때 he sees 그가 봤을 때 restaurant servers, 그치? 식당 종업원들이 뭐 하고 있는, 그치? Carrying plates, 그치? 뭐 음식 뭐 접시를 나르는 것을 보자마자 see 뭐, restaurant servers carrying 해서 얘가 무슨 동사? 지각동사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 ing 나와서 목적어의, 그치? 행동을 강조하는 거지. 서버즈들이 나르는 거, 접시로 나르는 것을 보았을 때 그 짜증은 싹 사라졌다고. That 어떤 접시 that하고 설명 나오지. 주격 관계대명사고 접시가 복수니까 smell 냄새 복수동사 of delicious food 맛있는 음식의 냄새가 나는 그 접시를 나르는 종업원들을 보고 보았을 때 그의 방금의 그 짜증은 잊었다. Wow, this is nice. 어, 여기 끝내주네. We are 우린 있다. 어디 안에? In the in a place. 그런 장소 안에 있대. 어떤 장소냐면 where하고 관계부사 설명 나오지. We are served. 우리가 접대받는 곳이지. By people. 사람들에 의해서. Not robots. 로봇이 아니라 이천오십 년이니까 이제 다 로봇이 하나 봐. 로봇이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서비스 받는, 접대받는 그런 장소에 우리 와 있다. I feel 난 느낀다. 더 warmly treated. 더 따뜻하게 대접받게 되는 것을 느낍니다. 뭐 했을 때? Served. 그치? 주어랑 비동사 생략. 그치? 주어는 앞에하고 똑같이 I가 되겠지. I. I I'm served by a human. 에이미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문장 전체가 목적어고 인간에 의해서 접대받았을 때 더 따뜻한 대접을 받는다고 느낀대. Hello, may I take your orders? 그치? 이건 뭐 알지? 내가 받아드릴까요? 너의 주문을 받을 수 있을까요? 주문하시겠어요? A waiter, 웨이터가 말했습니다. 공손하게. What's today's special? 무엇이 is today's special입니까? 엄마가 물어봤습니다. 직접 어법이 항상 목적어. Well, today's special은 is ant fried rice. 개미볶음밥이래. 젠장이지. It is said. 그것은 말하여진대. 뭐인 것으로. 가주어, to부정사 이하가 진주어. To be high in protein and low in fat. 뭐하고 단백질이 많고, 그치, 지방이 적은 것이라고 말하여진다. 수동태. 뭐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정도하고 뒷장으로 가보자.
음. 오케이. We will have two specials. 그대로 해서 음, 이거 잘렸네. 오케이. 우리는 have 먹을 거다. 두 개의 special을 라고 엄마가 말했습니다. 이 전체가 목적어죠. Why don't we order some beef dishes? Why don't 주어 동사 뭐뭐 하는 게 어때가 되겠고 뭘로 바꿀 수 있어? Why not으로 해도 되지. 혹은 how나 what 뒤에 누구? How about, what about 동사 원형에 ing 바꾸면 why not 동사 원형이니까 why not order? How about ordering? What about ordering some beef dishes? 약간 소고기 요리도 요리를 주문하는 게 어떻습니까? As well 역시 또한 이제 asked mom 엄마가 물었습니다. 그러나 엄마, beef is way beef is way too expensive. Beef는 너무 비싸잖아요. 너무 비싼. Way too expensive. 너무 비싼. Isn't it? 그렇지 않습니까? 부가의문문 알지? 앞에 긍정이면 뒤에 부정. Beef가 대명사로 it으로 받아야 되니까 it. Amy say. 에미가 말했다. 뭐 하면서 뭘 가지고 concern 걱정과 함께 in her voice. 그녀의 목소리에 걱정과 함께 걱정 섞인 목소리로 에이미가 말했습니다. I know, but today is special. 음, 난 알고 있다. 그러나 오늘은 특별하잖니. I really miss the good old days. 난 정말로 그립다. 그 좋은 옛 시절이. 난 좋은 그 옛 시절이 그립다. 언제 그 좋은 옛 시절은 when하고 관계부사 설명 나와야겠지. Beef was reasonably priced. 소고기가 be동사 플러스 피피 적당 합리적으로 합리적으로 가격 매겨졌었던 그 좋은 날들이 그립다. 라고 이 직접화법의 주어 동사로 엄마가 말했습니다. 왜 의문사 is beef so expensive? 왜 소고기는 그렇게 비쌉니까? 조씨가 물어봤습니다. With a puzzled look. 그치, puzzled 당황한이지. 뭐 어리둥절한 당황한 당황한 표정으로 당황한 표정과 함께 표정으로 조씨가 물어봤습니다. Raising cows 소를 기르는 것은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주어니까 누구? 단수 동사. Is costly. 그치? 비용이 많이 든다. 형용사 보어야. 비용이 많이 드는 이라는 ly 붙어 있다고 해서 보어 뭐 부사 아니야. 이거 형용사 보어야. Because global warming 왜냐면 그치? 지구 온난화는 has resulted in 그치?
결과를 가져왔다. 현재 완료의 완료가 되겠지. 현재 어떤 결과를 가져왔대? A lack of natural resources. 천연자원의 부족이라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아빠가 이렇게 직접 화법으로 설명했다. I can't imagine the old days. 나는 상상할 수가 없다. 그 옛 시절을. 어떤 옛 시절? 관계부사지. 사람들이 ate beef. 사람들이 먹었대. 소고기를. As often as we eat insects today. 오늘날 우리가 우리가 오늘날 뭐 오늘날 곤충을 먹는 것만큼 자주 beef를 먹었던 때인 소고기를 먹었던 땐 먹었던 그 예전을 상상할 수가 없다. But why complain? 그러나 왜 불평합니까? I like insect dishes. 나는 곤충 음식 좋- 좋아합니다. Cheerfully, 명랑하게 조시가 replies, 대답했습니다. As mom says, 뭐뭐처럼이지. 엄마가 말한 것처럼 waiting in line to dine at the old kitchen. 그치? 줄을 서는 것은 동명사 주어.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저녁 식사하기 위해서 어디에서? Old kitchen에서 저녁 식사하기 위해서 줄을 서는 것은 pays off. 그치? 가치가 있다. 오케이. 여기까지 마무리하면 되겠고 다음 강으로 넘어가 보자.